자, 지금부터 양송이 스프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양파 다진 거랑 양송이 송송 썰은 거, 그 다음에 버터, 이렇게 세 가지를 볶아주겠습니다. 그래서 우유에다가 전분가루 정도, 한 2스푼 정도 넣고 저어주세요. 우유에다가 전분가루를 저어줘요. 그리고 끓여줍니다. 그 다음에 2스푼 정도? 왜 안 나와? 딱 2개 정도. 2개. 다시 편집해야 돼. 안녕하십니까. My Challenge Life 마챌라입니다. 아직도 낯설어. 아, 이름이 낯설어. 응? 안녕하십니까. My Challenge Life 마챌라입니다. 오늘은 양송이 버섯 스프를 도전해 보겠습니다. 맨날 김치찌개, 된장찌개만 끓이다가 이런 양송이 스프를 끓이려니까 많이 낯섭니다. 연습을 하니까 좀 되는구나. 좀 세련되게 해야 되는데, 세련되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My Challenge Life 마첼라입니다. 오늘은 양송이 버섯 스프를 도전해 보겠습니다. 맨날 된장찌개, 김치찌개만 끓이다가 양송이 버섯 스프를 끓이려니까 많이 낯섭니다. 바글바글 끓어야지 왜 안 끓어. 끓어, 끓어, 끓어. 저으면서 끓어야겠다. 저으면서 끓여야겠어. <clears throat> 목소리가 왜 이렇게 아줌마 같냐. 아, 진짜 싫다. 물 좀 더 넣어야 되나? 먹어볼까?
더 푹 익어야 돼. 양파가 아직도 씹힌다. 푹 익어야 돼. 푹, 푹. 물 안 해도 되나? 자, 양송이 도전, 아니, 양송이 버섯 스프 완성! 아니야. 양송이 버섯 스프 도전 완성! 아이씨. 성공, 도전 성공. 그래, 도전 성공. 양송이 스프 도전 성공!